소득세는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를 납세 의무의 성립 시기로 본다. 농어촌 특별세는 본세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를 납세 의무의 성립 시기로 본다. 재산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 기준일이다. 지방교육세는 그 과세 표준이 되는 세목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를 납세 의무 성립 시기로 본다. 수시 부과에 의하여 징수하는 재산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수시 부과할 사유가 발생되는 때이다. 취득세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 물건을 취득하는 때이다. 등록면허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재산권과 그 밖의 권리를 등기하거나 등록하는 때이다. 재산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 기준일 6월 1일이다. 종합부동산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 기준일 6월 1일이다. 지방소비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국세기본법에 따른 부가가치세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이다. 소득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매년 12월 31일이다. 부가가치세와 법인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이다. 상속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상속이 개시되는 때이다. 증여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증여에 의해 재산을 취득하는 때이다. 지방세의 가산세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가산세를 가산할 지방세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이다. 인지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 문서를 작성한 때이다. 지방교육세, 농어촌 특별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 표준이 되는 세목, 본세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이다. 지방소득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 표준이 되는 소득에 대하여 소득세, 법인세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이다. 수시로 부과하여 징수하는 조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수시 부과할 사유가 발생되는 때이다. 지방자치단체조합이 직접 개발하여 이용하는 경우에는 특정 자원분 지역자원시설세 및 특정 시설분 지역자원시설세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지역자원시설세는 주민생활 환경 개선 사업 및 지역개발 사업에 필요한 재원을 확보하고 소방사무에 소요되는 제반 비용을 충당하기 위하여 부과한다. 주거용이 아닌 4층 이상 10층 이하의 건축물 등 법령으로 정하는 화재 위험 건축물에 대해서는 법령에 따른 표준세율에 따라 산출한 금액의 100분의 200을 세액으로 한다. 지방세법에 따라 재산세가 비과세되는 건축물에 대하여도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가 부과되지 않는다. 지하자원이 과세 대상인 경우 납세지는 광업권이 등록된 토지의 소재지이다. 다만 광업권이 등록된 토지가 둘 이상의 지방자치단체에 걸쳐 있는 경우에는 광업권이 등록된 토지의 면적에 따라 안분한다.
취득세의 징수는 신고 납부의 방법으로 한다. 재산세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세액을 산정하며 보통징수의 방법으로 부과하고 징수한다. 종합부동산세는 과세표준과 세액을 정부가 결정하는 때에 세액이 확정됨이 원칙이나 납세 의무자가 법정 신고기간 내 이를 신고하는 때에는 정부의 결정이 없었던 것으로 보는 세목이다. 납세 담보물 매각 시 담보 있는 조세채권이 압류에 관계되는 조세채권보다 우선한다. 재산의 매각대금 배분 시 당해 재산에 부과된 종합부동산세는 당해 재산에 설정된 전세권에 따라 담보된 채권보다 우선한다. 취득세 신고서를 납세지 관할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제출한 날 전에 저당권 설정 등기 사실이 증명되는 재산을 매각하여 그 매각금액에서 취득세를 징수하는 경우 저당권에 따라 담보된 채권은 취득세에 우선한다. 강제집행으로 부동산을 매각할 때 그 매각금액 중에 국세를 징수하는 경우 강제집행 비용은 국세에 우선한다. 재산의 매각대금 배분 시 당해 재산에 부과된 재산세는 당해 재산에 설정된 저당권에 따라 담보된 채권보다 우선한다. 국세기본법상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행위로 주택의 양도소득세를 포탈하는 경우 국세 부과의 제척기간은 이를 부과할 수 있는 날부터 10년이다. 취득세 납세 의무자는 농어촌 특별세를 납부할 의무를 진다. 취득세 납세 의무자는 지방교육세를 납부할 의무를 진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부동산 보유 단계에서 부담하는 세금이다. 부동산이 건축물인 경우에는 지역자원시설세 부과 대상으로 재산세 부과 시 함께 부과되지만 부동산이 토지인 경우에는 재산세 부과 시 함께 부과되지 않으므로 재산세의 부가세로 보기 어렵다. 재산세와 상속세는 물납이 허용된다. 납세자가 국내에 주소를 둔 경우 부동산의 상속으로 인한 취득세의 법정 신고 기한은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6개월 이내이다. 토지에 대한 재산세 납기는 매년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다. 등록면허세의 법정 신고 기한은 등록을 하기 전까지이다. 건물에 대한 양도소득세의 과세 표준 확정 신고 기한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닌 경우 양도소득이 있는 연도의 다음 연도 5월 31일이다. 종합부동산세의 법정 신고 기한은 납세 의무자가 신고 납부 방식을 택하는 경우 당해 연도 12월 15일이다.
특별징수란 지방세를 징수할 때 편의상 징수할 여건이 좋은 자로 하여금 징수하게 하고 그 징수한 세금을 납부하게 하는 것을 말한다. 취득세에서 사용하는 용어 중 부동산이란 토지 및 건축물을 말한다. 세무공무원이란 지방자치단체의 장 또는 지방세의 부과, 징수 등에 관한 사무를 위임받은 공무원을 말한다. 납세자란 납세 의무자와 특별징수 의무자를 말한다. 지방자치단체의 징수금이란 지방세 및 체납 처분비를 말한다. 지방자치단체의 징수금을 납부할 의무는 납부 충당 또는 부과가 취소되었을 때 소멸한다. 지방자치단체의 징수금을 납부할 의무는 지방세를 부과할 수 있는 기간 내에 지방세가 부과되지 아니하고 그 기간이 만료되었을 때 소멸한다. 지방자치단체의 징수금을 납부할 의무는 지방자치단체의 징수금의 지방세 징수권 소멸시효가 완성되었을 때 소멸한다. 법인의 합병 및 부과의 철회는 납세 의무의 소멸 사유가 아니다. 납세자의 사망은 국세기본법상 납세 의무 소멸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행위로 인하지 않은 경우에 무신고 가산세는 납부세액으로 100분의 20에 상당하는 금액이다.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행위로 인한 경우 무신고 가산세는 무신고 납부세액의 100분의 40에 상당하는 금액을 가산세로 부과한다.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행위로 인하지 않은 경우 과소신고 가산세는 과소신고한 납부세액과 초과 환급 신고한 환급세액을 합한 금액의 100분의 10에 상당하는 금액을 가산세로 부과한다. 국세의 가산세는 해당 의무가 규정된 해당 국세의 세목으로 하며 해당 국세를 감면하는 경우 가산세는 그 감면 대상에 포함시키지 아니하는 것으로 한다. 국세를 납세 고지서에 따른 납부기한까지 완납하지 않은 경우 미납부 또는 과소납부분 세액의 100분의 3을 적용하여 계산한다. 지방세의 가산세는 해당 의무가 규정된 지방세 관계법의 해당 지방세의 세목으로 한다. 지방세를 감면하는 경우 가산세는 감면 대상에 포함시키지 아니한다. 법정기일 전에 전세권 설정이 등기된 재산의 매각에 있어 그 전세권에 의하여 담보된 채권은 국세 또는 지방세에 우선한다. 다만 그 재산에 대하여 부과된 국세 또는 지방세에는 우선하지 못한다. 피담보 채권에 우선하는 조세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지방교육세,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 상속세, 증여세가 있다. 사업자의 부동산이 국세징수법상 공매로 양도된 경우 이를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아니한다. 부동산 매매업자가 세법상 특수관계 없는 자에게 주택을 판매하고 그 대가를 금전으로 받는 경우 그 대가를 과세표준으로 한다.
부동산 임대업을 신규로 개시하고자 하는 자는 사업 개시일 전이라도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다. 양도담보의 목적으로 부동산을 제공하는 경우 이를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아니한다. 부동산 매매업은 간이과세 적용 대상 사업이 아니다. 납세자가 법정 신고기한까지 소득세 과세 표준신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하여 해당 지방소득세를 부과할 수 없는 경우에 지방세 부과 제척기간은 7년이다. 지방세에 관한 불복 시 불복 청구인은 이의 신청을 거치지 않고 심판 청구를 제기할 수 있다. 취득세는 원칙적으로 신고 납부 방법에 의한다. 납세 의무자가 지방세 관계법에 따른 납부기한까지 지방세를 납부하지 않은 경우 산출세액의 100분의 22를 가산세로 부과한다. 지방자치단체 징수금의 징수순위는 체납처분비, 가산세를 제외한 지방세, 가산세의 순서로 한다. 이의 신청은 처분이 있은 것을 안 날부터 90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이의 신청을 거친 후에 심판 청구를 할 때에는 이의 신청에 대한 결정 통지를 받은 날부터 90일 이내에 심판 청구를 하여야 한다. 이의 신청에 따른 결정기간 내에 이의 신청에 대한 결정 통지를 받지 못한 경우에는 결정 통지를 받기 전이라도 그 결정기간이 지난 날부터 심판 청구를 할 수 있다. 이의 신청, 심판 청구는 그 처분의 집행에 효력을 미치지 아니한다. 다만 압류한 재산에 대하여는 이의신청, 심판 청구의 결정 처분이 있는 날부터 30일까지 공매 처분을 보류할 수 있다. 이의신청인이 재해 등을 입어 이의신청 기간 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없을 때에는 그 사유가 소멸한 날부터 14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 지방세 기본법에 따른 과태료의 부과처분을 받은 자는 이의신청 또는 심판 청구를 할 수 없다. 심판 청구는 그 처분의 집행에 효력을 미치지 아니하지만 압류한 재산에 대하여는 심판 청구의 결정이 있는 날부터 30일까지 그 공매 처분을 보류할 수 있다. 지방세에 관한 불복 시 불복 청구인은 심사 청구를 거치지 않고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이의 신청인은 신청 금액이 1,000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그의 배우자 사촌 이내의 혈족 또는 그의 배우자의 사촌 이내 혈족을 대리인으로 선임할 수 있다. 이의 신청이 이유 없다고 인정될 때에는 신청을 기각하는 결정을 한다. 지방세법상 토지의 시가표준액은 세목별 납세 의무 성립 시기 당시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개별 공시지가가 공시된 경우 개별 공시지가로 한다.
지방세법상 공동주택의 시가표준액은 공동주택가격이 공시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지역별, 단지별, 면적별, 층별 특성 및 거래 가격을 고려하여 행정안전부 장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이 산정한 가액으로 한다.